Stable Video Diffusion을 사용하면 비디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미지 하나 주면 비디오를 만들어주고 프롬프트를 주면 프롬프트를 근거로 해서 비디오를 만들어줍니다. Stability AI에서 Stable Video Diffusion을 발표했습니다. 나온 지는 좀 되었지만 댓글 중에 어떤 분이 이거 설명해 달라고 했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이미지를 만들 때 사용했던 모델은 Stable Diffusion 모델이었는데 Stable Video Diffusion은 영상을 만들어주는 모델입니다. Stable Video Diffusion을 줄여서 SVD라고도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간단한 설명과 ComfyUI에서 쉽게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립니다. 여기 공식 사이트에 보면 만들어진 영상들이 몇 개 있습니다. 만들어진 영상 4개를 한꺼번에 보여주는데요. 카메라 이동을 해주는 것도 있고 카메라 앵글을 틀어서 피사체를 다른 각도에서 보이도록 해주는 것도 있습니다. SVD 코드는 GitHub에 있습니다. 원하는 경우 이 코드를 사용해서 직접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에서는 훨씬 쉬운 방법을 사용할 겁니다. 그리고 Hugging Face에 SVD 모델 파일이 있습니다. 현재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은 image to video 모델입니다. 이미지를 하나 주면 그 이미지를 시작으로 해서 비디오를 만들어줍니다. 혹시 이전 영상에 Pika를 설명했던 영상 기억하실 겁니다. 바로 이거였는데요. Pika랑 많이 비슷해 보이죠? SVD하고 Pika를 비교해 놓은 표가 있습니다. 현재 SVD 모델하고 SDXT 모델이 있는데요. Pika보다 SVD 모델들이 더 좋다고 합니다. 뭘 근거로 해서 나온 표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SVD는 현재 아직 실용적인 결과물을 위해 사용할 만한 상태는 아니고 리서치 목적으로만 사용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은 개선해야 할 부분이 많을 거로 예상됩니다. 이제 SVD를 직접 사용해 보겠습니다. ComfyUI Github 사이트에 보면 ComfyUI는 SVD를 완벽하게 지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ComfyUI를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면 SVD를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참고로 A11의 SVD 지원 소식은 아직 없습니다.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넷에 보면 ComfyUI에서 SVD를 사용할 수 있는 미리 만들어진 workflow가 많이 있습니다. 이걸 그냥 다운받아서 사용해도 되는데 이 SVD workflow 만드는 거 생각보다 쉽고 간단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직접 만들어 보면 SVD workflow를 훨씬 더 잘 이해하게 될 겁니다. SVD에는 두 개의 모델 파일이 있습니다. 이 모델은 프레임을 14개 만들 수 있고 이 모델은 프레임을 25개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크기는 576 곱하기 1024를 사용하라고 합니다. 이 링크를 클릭해서 Hugging Face로 갑니다.
Files로 가서 이 파일을 다운받고 다른 checkpoint 모델들이 저장되어 있는 폴더에 함께 넣어둡니다. 이 모델은 이미지 하나 받아서 그 이미지로 영상을 만들어주는 모델입니다. ComfyUI를 시작합니다. 기본으로 주어진 workflow입니다. 사용할 checkpoint를 불러오는 노드는 이 load checkpoint 노드입니다. 그런데 방금 다운로드 받은 SVD-XT 이 모델을 불러오는 노드는 Image Only Checkpoint Loader입니다. 마우스 더블 클릭해서 서치 메뉴 불러서 checkpoint라고 치면 checkpoint 관련 노드가 보입니다. 여기에서 Image Only Checkpoint Loader를 추가합니다. 이곳에서 SVD-XT 모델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 load checkpoint 노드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겠습니다. SVD로 영상을 만들 때 필요한 노드는 두 개가 있습니다. Node search에서 VID라고 하면 나오는 이 두 개 노드입니다. 이 노드를 추가합니다. 연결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모델을 모델로 연결해주고 CLIP Vision은 CLIP Vision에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배는 배로 연결해줍니다. 우리는 이 이미지를 사용할 건데요. 어떤 노드가 필요한지 기억하시죠? 지난번에 올렸던 ComfyUI를 시작합니다 영상에서도 설명했었습니다. Load Image 노드입니다. 이걸 추가하고 원하는 이미지를 드래그 해줍니다. 그리고 이곳에 연결해 줍니다. 참고로 현재 SVD 모델은 1024 곱하기 576 혹은 576 곱하기 1024 크기의 비디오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이미지도 이 비율에 맞는 이미지를 주는 게 좋습니다. 비디오는 기본적으로 많은 이미지들을 하나씩 순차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이 영상 안에는 이렇게 많은 이미지들이 들어있고 이것을 하나씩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SVD로 영상을 만드는 것도 이미지를 여러 개 만들어서 하나로 묶어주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K-sampler가 필요합니다. Image to Video에서는 프롬프트를 사용하지 않을 거니까 이 노드들을 삭제합니다. 인풋을 연결하는 것도 정말 쉽습니다. 모델은 모델에서 받아오고 positive negative는 positive negative에서 받아옵니다. 그리고 필요한 latent 이미지들도 이곳에서 받아옵니다. 이렇게 하면 K-sampler가 결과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 보통 이미지 하나를 화면에 보여주고 저장하려면 Save Image 노드를 사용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노드는 이미지를 보여주고 저장하는 노드입니다. 우리가 만드는 결과물은 이미지가 아니라 비디오입니다. 그래서 이 노드 말고 다른 노드를 사용해야 합니다. Video Combine 노드가 필요합니다. 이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추가로 설치해 주어야 합니다. 매니저를 열고 Install Custom Nodes를 클릭하면 노드를 추가 설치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비디오라고 하면 비디오 관련 노드가 나옵니다.
이 중에서 Video Combine을 설치합니다. 제 경우는 이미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면에서 서치 메뉴를 불러서 비디오라고 치면 비디오 관련 노드가 나옵니다. 여기에서 Video Combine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결과 이미지를 이 노드로 보내줍니다. 만들어진 이미지들은 필요 없으니까 Save Image 노드는 삭제합니다. 혹시 만들어진 모든 이미지들도 추가로 저장하고 싶으면 Save Image 노드를 삭제하지 말고 그대로 연결해 두면 됩니다. 배 decode 노드에 배 입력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하면 이게 빠져 있다고 에러가 날 겁니다. 어디에선가 배를 연결해 줘야 합니다. Checkpoint에 들어있는 배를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하면 SVD의 image to video가 완성됩니다. 지금 바로 생성 버튼을 누르면 이 이미지를 사용해서 비디오를 만들어 줍니다. 하지만 그 전에 각 노드들의 파라미터들을 설정해 주면 우리가 원하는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SVD Image to Video 노드에 보면 많은 파라미터들이 있습니다. 만들어질 비디오 크기는 이곳에서 정해줍니다. SVD 모델이 1024 곱하기 576으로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이렇게 사용하는 게 좋을 겁니다. 원하시면 다른 사이즈의 비디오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의 프레임 수가 지금은 14로 되어 있습니다. 총 14프레임인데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SVD XT는 25프레임까지 된다고 하니까 25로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숫자가 커질수록 비디오 메모리 사용량이 늘어날 겁니다. 본인의 GPU 사용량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Motion Bucket ID는 비디오 안에 움직임을 얼마로 해줄 것인가를 정해줍니다. 이 숫자가 클수록 더 많이 움직인다고 합니다. FPS는 초당 프레임 수입니다. 현재 전체 프레임이 25이고 초당 6이면 4초 정도의 비디오가 나올 겁니다. 이걸 8로 높여주겠습니다. Augmentation level은 이 주어진 이미지와 얼마나 비슷하게 시작할 것인가를 정해줍니다. 이 숫자는 0에서 10까지인데요. 이 숫자가 클수록 이 이미지와는 다르게 시작합니다. 현재 0이니까 이 이미지와 최대한 비슷하게 시작할 겁니다. Video Linear CFG Guidance에는 최소한의 CFG 값을 정해줍니다. 우리가 잘 아는 CFG를 생각하면 됩니다. 최소 CFG이니까 비디오 생성 중에 CFG 값이 변할 때 적어도 1.0은 적용해 달라고 하는 겁니다. K-Sampler에 들어있는 파라미터들은 잘 아시죠? ComfyUI 설명하는 영상에서 이미 자세하게 설명했었습니다. 비디오에 들어갈 이미지 하나하나를 만들 때 사용할 seed와 스텝 그리고 CFG, 샘플러 등 원하는 세팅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들어진 많은 이미지들을 지금 현재 25개의 이미지가 만들어지겠죠? 이 모든 이미지들이 비디오 생성에 맞게 combine을 해주는 노드가 이 노드입니다. Frame rate와 전체 영상을 몇 번 자동 반복해 줄 것인지, 파일 이름 앞에 뭐라고 붙여줄 것인지, 파일 포맷은 어떻게 할 것인지, 이곳에서는 GIF 영상 혹은 MP4 영상 등 원하는 포맷을 정해줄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필요한 내용은 다 알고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SVD 공식 사이트에서는 SVD 모델이 image to video 모델이라고 알려줍니다. 이미지를 주면 비디오를 만들어주는 거죠. 아직은 프롬프트를 사용해서 비디오를 만들지 못합니다. 공식적으로 text to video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고 앞으로 공개될 text to video 모델을 미리 보여주는 영상이 여기 있습니다. Ice dragon이라고 하면 이렇게 나오고 달 착륙 우주인이라고 하면 이렇게 나오고 blue jay 두 마리라고 하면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ComfyUI의 workflow를 조금 이해하면 text to video를 지금 바로 실행해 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그 방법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ComfyUI를 처음 시작할 때 기본으로 주는 workflow는 프롬프트에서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 workflow를 전부 복사해 줍니다. 이렇게 하면 왼쪽에는 프롬프트를 사용해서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그룹이고 오른쪽은 이 영상에서 만든 SVD image to video 그룹입니다. 두 개의 그룹이 되는 거니까 이걸 조금 정리해서 각각의 그룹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왼쪽 그룹 이름을 Text to Image로 해주고 오른쪽 그룹을 Image to Video라고 해주겠습니다. 이미지를 만들어주는 그룹에서 사용할 checkpoint 모델을 선택합니다. 저는 Albedo Base XL 모델을 사용합니다. 원하는 모델 아무거나 사용하는데요. 이미지 크기가 1024 기반이니까 SDXL 모델이 좋을 것 같습니다. Ksampler에 세팅을 해줍니다. 저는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Image to Video 그룹에서 사용하는 이미지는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이 노드를 삭제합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 결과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만든 이미지가 들어갑니다. 우리는 만들어진 이미지를 원하는 게 아니라 비디오 생성에 들어가도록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 이미지를 저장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Save Image 노드도 삭제합니다. 하지만 비디오에 사용되는 이미지가 어떤 것인지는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Preview Image 노드를 사용합니다. 이 노드는 생성된 이미지를 보여주기는 하지만 저장하지는 않습니다. Image to Video 그룹을 조금 정리해 주겠습니다. 제가 한 가지 빼먹은 게 있는데요. Text to Image에서 이미지 사이즈를 1024 곱하기 576으로 해줍니다. 이제 모든 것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곳에 원하는 프롬프트를 주고 실행을 하면 이 그룹에서는 프롬프트를 사용해서 이미지 하나 만들어주고 이 만들어진 이미지는 오른쪽에 있는 Image to Video 그룹으로 들어가고 이곳에서 비디오를 만들어줍니다. 이제 비디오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불타오르는 행성입니다. 실행 버튼을 누릅니다. 잠시 기다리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text to video workflow는 영상 아래 설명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면 직접 만들 수 있을 거지만 혹시 이 영상에서 방금 만든 workflow 파일을 원하시면 다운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초반에서 언급했듯이 SVD는 현재 리서치용으로 사용하는 수준이라고 하는데 아직은 높은 수준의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단계는 아닌 것 같지만 SVD 모델을 사용해서 바로 비디오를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더 많은 발전이 기대되는 모델입니다.